저희가 오늘 갈 캠핑장은 양주에 있는 캠핑장입니다. 서울에서 한 시간 거리, 서울근교캠핑장. 역시 거리가 가까운 게 최고입니다. 오, 완전 시골 느낌. 뭐야?
이 정도면
우와. 어.
안녕하세요.
어.
네, 최종훈이요.
미쳤다. 오, 저희 오늘 완전 간단한 일 박 이 일이에요. 진짜 간단하게 하려고 챙겼어요. 그치? 완전 진짜 너무 좋아요. 여기가 우리 자리? 저기가 바로 화장실이랑 개수대? 오케이. 피칭 시작! No. 이십 분 만에 타프를 치긴 했답니다. 이십 분도 긴가? 난 아직 멀었나? 뭐야?
갖고 와나.
야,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캠핑 하시는 분들이 보면 깜짝 놀랄 것 같은데. 땡볕 아래 팩 박는 심경이 어떠신가요?
더워요.
덥다고요?
네.
힘내세요, 그러면.
그게 도움인가요?
예. 내가 응원을 해드리겠습니다. 화이팅!
네, 네. 자꾸 날아가는데요. 네, 네,
야, 부푸는 부푸인데요.
네, 네. 들어가세요. 어.
오케이, 됐다. 벽도 쳤다. 오, 이제 집을 지을 차례입니다. 집은 원터치예요. 우리의 목표 한 시간 안에 끝내기.
어, 우리의 개집 완성! 피칭 시간 삼십 분. 이게 뭐야? <laughs> 이렇게 완성! 전기장판까지 깔아줍니다. 저는 유월인데도 아직 전기장판을 켜고 자거든요. 하하! 추위를 너무 많이 타서 전기장판을 해줘야 돼요. 그리고 이제 인테리어를 해야 되죠. 근데 우리 어디서 먹어? 아, 거기, 그, 여기면 충분해? 일 평 나올 것 같은데, 일 평? 일 평 공간. 오케이. 저는 이제 내부를 정리해 볼 겁니다. 이불 깔기 시작. 완성. 잠자리가 완성됐어요. 오! 나의 아늑한 작은 집. 오빠 내부를 다 꾸몄어. 오! 대박!
되게 미니멀하지?
오, 되게 미니멀해졌다. 엄청 맥시멀리스트였는데, 그치?
그렇지.
어, 귀여운데? 어디서 샀었지? 이 조그만한 거를? 고릴라에서 샀나? 오, 좋은데? 아, 이렇게 간단하게 다니고 싶은데 또 사람이 욕심이 그렇지 않아요? 저희가 오늘은 일 박 이 일로 왔거든요. 일 박 이 일로 오다 보니까 진짜 간단하게 놀려고 이렇게 이렇게 준비했어요. 그래서 이거 테이블도 미니 테이블 카즈미 거? 근데 이거는 뭔지 모르겠. 어, 이것도 카즈미 거네? 나 우리 감성 완전 마음에 들어.
에휴.
딱 한 시간 걸렸어요. 일단은 우리는 이번 컨셉이 이 미니멀이기 때문에 이렇게 의자도 쪼꼬미, 탁자 쪼꼬미, 진짜 필요한 것들만 간소하게 챙기고, 이렇게 불멍할 거, 스탠리, 이렇게 잘 곳, 이렇게 조명, 조명 이렇게 달아주고, 우리 이번에 이렇게 놉니다.
다다다다다다다.
음, 짠하자.
고생했다.
슈.
음!
얼음이 너무 커.
아, 지금 딱 너무 좋아요, 너무. 저희가 원래 맥시멀리스트 커플이라 뭐든지 항상 크게, 캠핑 장비도 다 크게 이렇게 했었는데 일 박 이 일은 그게 너무 힘들더라고.
맞아. 일 박 이 일은 간단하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이렇게.
음. 오. 저는 지금 홈런볼 소금 우유 맛입니다. 소금 우유 맛. 이거 먹으면서 넷플릭스 볼 거지롱. 이번에 저 알아요? 캠핑장에서 넷플릭스 보려고 아이패드 샀다. 저희 지우학 봅니다.
일 화에?
어, 일 화부터. 전 지우학 안 봤거든요. 헤헤.
그거냐?
오. <laughs>
어때?
내부로 이사 왔어요. 여기가 좀 편하긴 하네.
그래, 편하다니까 너무 편하다.
어, 문 다 열어놓고.
어, 그래.
바람 솔솔 들어오게.
그럼, 그럼.
좋은데?
자, 이렇게 보기 힘들잖아. 머리를 쓰는 거지. 다리를 접어. 자,
<laughs>
이거 자, 이렇게 올리면 되잖아. 그렇지.
어.
딱 하고
오.
먹자.
나?
야, 대박이지. 야, 이렇게 잠자기 딱 좋지. 어때, 수빈아?
너무 예쁜데?
응?
저녁밥 하러 갑니다. 오, 개수대 입장. 야채들이랑 식기도 닦으러 왔어요. 이제 저녁을 먹을 건데요. 우선 첫 끼로는 부채살, 미국산 부채살입니다. 두덩이 먼저 굽자.
응.
아, 양송이랑 마늘 이제 투척해야 된다. 오, 맛있겠다. 아, 그리고 오늘의 술을 소개할게요. 오늘은 붐베이.
붐베이.
붐베이 진 마실 겁니다. 오, 아, 붐베이.
붐베이.
붐베이. 음, 잘 탔네.
한번 먹어보자.
고기 먹겠습니다.
응. 음.
오. 음!
음.
가까워서 너무 좋다.
맞아, 난 멀었지만.
음.
이자야.
음.
김치찌개.
음. 너무 맛있다, 그쵸?
음. 음.
음, 음.
음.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까서 투하. 오, 오, 뭐가 많이 들어있네.
오.
오, 뭐야.
그래, 야, 야, 이거 조리 잘했다니까.
사실 하나로 했어도 됐었을 것 같은데?
아니야, 두 개는 있어야 돼.
음, 됐다.
음.
음, 이 차전입니다.
음. 음.
음, 맛있어?
음. 음.
거의 퓨전이죠. 소고기랑 김치랑 마늘의 만남. 그리고 여기는 국이 끓고 있습니다. 어, 이거 먹어도 되겠다.
야, 밀키트가 짱이네. 자, 일단 짠 한번 하자.
오, 어, 짠.
응, 자, 응.
음,
여기를 먹어야 돼. 여기가 짱이야.
음. 어떤 맛이죠?
아,
어, 뜨거워.
뜨거워.
<laughs> 뜨거워? 불 줄여야지.
아, 나 실험 대상이었어?
그치.
아, 그냥 겁나 맛있다.
<laughs> 김치찌개. 음. 음.
맛있어?
음. 오. 저희는 이제 불멍 하면서 콘치즈. 콘치즈 해 먹으려고요. 이게 준비물이 뭐냐면 마요네즈, 콘, 치즈. 우리 분배이 얼마큼 마셨는지 알아?
진짜 똥만큼 맛있어.
진짜 찌똥만큼. 우리는 술을 잘 못해요. 이거면은 한 달을 우려 먹을 수 있겠는걸? 심지어 큰 사이즈도 아니고 삼백칠십오 밀리리터랍니다. 헤헤. 그러면 오빠는 술을 타거라. 내가 콘치즈를 만들고 있을게.
그래.
자, 일단 콘을 따야 되거든요.
음.
제대로 콘만 넣어주면 좋아요. 물기 없이. 막 부어버리면 좋은데 그러면 물이 같이 나와가지고 그건 싫거든요. 일단 얘를 볶아야 돼.
제가 화력이 더 센데?
그니까 어야 뭐야?
<laughs> 야, 화력이 얘가 더 센데?
어야 야, 너무 <laughs> 메이어 소스.
<laughs> 이름이 메이어 소스야?
어, 메이어 소스를 까야 됩니다.
그 새로 나온 제품이에요?
<laughs> 새로 사서 까야 돼.
아, 예, 그쵸. 네.
어, 메이어 소스 다 까진다. 이거 뭐야?
아니, 그거 비누 그거잖아.
뭐야? <laughs> 다 까진다. 아, 역시 친환경.
아,
어, 다 까졌어요.
저기 메
어, 메이어 투하. 예.
근데 <clears throat> 콘치즈는 마요를 많이 넣어야 됩니다.
좋아요, 좋아요.
더 넣어, 더 넣어. 진짜 오바다 싶을 정도로 넣어야 돼요. 여기 치즈, 모짜렐라 치즈를 넣어줘야 돼요.
아우, 좋아요, 좋아요.
대충 요렇게 된 거에 토치
토치를 지져요.
이걸로 지지면서 살짝 그뭇그뭇하게 만들면서 노릇노릇하게 만들면서 그러면 이렇게 녹고 있다고요.
음, 일부러 고구마 넣으려고. 저 사이다가.
아, 근데 저기 사이에다 고구마 어떻게 넣지?
잘. 안 되면 어떻게 해야 돼요?
도움을 청해라.
아, 되게 하라지, 뭔 소리야.
<laughs> 도움을 청해라.
<laughs>
안 되면 도움을 받아라.
나랑 달라. 안 되면 되게 하라.
도움을 청해라. 콘치즈도 완성했습니다. 호! 오!
음. 아, 으...
오! 음! 음!
어때?
진짜 맛있어. 근데 저 안에 고구마 넣었는데 고구마 <laughs> 화형당하겠는데? 은은한 불에다가 해야 되는 거 아닌가? 고구마 화형식. 또 먹자. 음. 이마트에 하루 한 컵이라는 과일 세트가 있길래 이거 먹어봅니다. 뜯어주세요. 캠핑은 진짜 엄청 먹게 된다. 맛있어?
응.
음. 화장실 갔다 온 사이에 혼자 고구마 먹고 있었냐?
아, 응.
벌써 다 먹었네? 맛있어?
이건 예비용이었고 큰 거 하나 있어.
오, 심상치 않은데.
역시 속은 짱이야. 우와.
오,
우와.
우와.
대박이지 않아?
오케이. 아. 음!
뜨겁다.
음, 그런 거야?
아싸.
그냥 난 당을 다 탈 줄 알았는데 아니네. 아, 너무 좋다. 자, 일어나자마자 아침에 먹습니다. 오늘의 밥은 갈비탕. 갈비탕이랑 밥에 열무김치 비벼서 먹는 열무김치 비빔밥 해 먹을 겁니다. 우하. 오케이. 이거를 조금만, 조금만.
어?
응. 저 얼추 버무린 비빔밥이랑 갈비탕. 으. 자, 먹어보세요.
맛있긴 해.
맛있다니까?
응.
음. 자, 이제 철수 준비합니다. 우리의 목표 삼십 분 컷하기. 음, 준비됐나?
그냥 하다 보면 되지 않을까?
<laughs> 열 시 안에 끝내기. 출발! 어느새 텐트가 접혔습니다. 오, 원터치가 편해. 오, 오, 커다란 복주머니 완성! 현재 시간 사십이 분. 정확히 십 분 지났어요. 힘내거라. 파이팅 하거라. 야무지게 정리하는 최종훈 씨.
야, 저것 좀 가져다.
이씨.
흰색도. 오케이.
거의 다 끝나간다. 이제 테트리스만 잘하면 돼요. 그럼 마무리 정리하고 올게요. 저희 정리 다 끝내고 이제 현재 시간 쇼 열 시 팔 분. 삼십 분 조금 넘겼다. 이거 다 지금 마무리 넣고 카페 갈 겁니다. 낙타. 아, 낙타의 낙타구나. 헉? 뭐야? 헉? 어, 진짜 뭐야? 뭐야?
이런 이런 데가 있어?
야, 유원지 같은데? 아니야, 낙타의 낙타인 거야.
아, 그러네.
낙타.
다크타네.
어서 오세요.
No kids zone 아닌 care kids zone. 케어하, 케어해. <gasps> 와,
진짜 이거.
뭐 어디까지 넓은 거야?
야, 뭐야? 저 밑에도 있고 저 위에도 있어.
와, 귀여워. 빵 사러 가자.
야, 뭐야, 소금빵이 뭐야, 이게?
어, 명란은 싫어하지, 명란. 얘는 도봉산 호랑이라는 거래. 근데 시그니처 메뉴래.
아,
먹어볼까? 시그니처니까? 호랑이 한 마리 담았고요. 뿌링클 하나 해?
우리 끝?
응. 뿌링클 빵이라니 너무 신기하잖아.
자, 세 마리 끝.
저는 돼, 돼지바 라떼? 그리고 오빠는
냠냠 딸기 라떼.
<laughs> 얌얌 딸기 라떼. 그리고 얘는 뿌링클. 뿌링클 시오빵, 도봉산 호랑이 시오빵, 그냥 플레인 시, 시오빵. 이렇게 소금빵 삼 종 세트.
응? 응?
맛있어?
응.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게요.
음, 그래. 이렇게 생겼어. 음!
<laughs> 맞다.
음. 산 호랑이. 음!
음.
맛있니?
응. 역시 난 딸기가 최고야.
우리는 이제 다 먹고 집에 갑니다.
갑니다.